안녕하세요. 행복청과 유튜브예요. 제가 오늘은 김치 담그는 비법을 여러분께 공개를 합니다. 공개를 안 했었는데요. 이제 여러분들도 집에서 가정에서는 이렇게 할 수가 없어요. 왜냐면 너무너무 많은 재료가 들어가기 때문에. 저희 재료는 있잖아요. 여기는 까나리 액젓, 멸치 액젓, 여기는 이 서리태 콩, 여기는 보리쌀, 보이시죠? 보리쌀? 여기 쌀 이렇게 됐고 있잖아요. 또 풀을 넣어요. 풀. 그 다음에 고춧가루, 그 다음에 여기는 양파, 여기는 당근, 쪽파. 저희는 이렇게 토마토를 넣어요. 토마토를 넣고 또 갈아요. 요거는 이제 흑토마토도 넣고요. 여기다 또 생강을 넣고 여기다 레몬을 넣어요. 저희는 레몬 보이시죠? 이거는 이제 요거는 빨간 홍고추, 여기는 저기 뭐야 청양 홍고추. 그 다음에 무도 좀 갈아 넣고요. 양파도 좀 갈아 넣어요. 저희가 보이시죠? 양파. 그 다음에 요거는 배예요. 배도 좀 갈아 넣고요. 배 보이시죠? 그냥 잘라야 돼요. 깍두기처럼 썰어서 갈을 거예요. 그 다음에 요거는 있잖아요. 사과예요. 사과 아시죠? 사과. 여기는 뭐냐면요, 요거는 마늘이에요. 마늘 보이시죠? 마늘 저희가 그렇게 많이 넣습니다. 근데 깨소금 어디로 갔냐? 아, 깨소금? 깨가루 어디 갔어? 그 병 조그만 병 어디 갔어? 아이, 깨소금. 거기 있다. 있잖아요. 깨소금도 넣어요. 요렇게 넣어가지고 있잖아요. 이렇게 이제 다 갈아가지고 한 박에다가, 요런 한 박에다가 있잖아요. 양념을 다 갈아가지고 여기다 넣어요. 넣어가지고 조금 간이 안 맞으면 여기다가 소금을 약간 넣고요. 설탕을 약간 넣어요. 근데 저희는 매실 액청 담은 게 없어서 매실을 안 넣고 그냥 설탕을 넣었어요. 거기가 끝이에요. 근데 미원 같은 건 전혀 안 넣어요. 알았죠? 그렇게 담으시면 재료를 쉬어보니까 있잖아요. 36가지더라고요. 제가 다 쉬어보니까 이게 재료 모든 거를. 그러니까 저희 행복청과 청가에서는 김치를 담그는데 36가지 재료를 넣어가지고 정말로 맛있고 맛깔스럽게 천상에서 우리 엄마가 가르쳐준 재료대로 이렇게 김치를 담아서 너무 맛있으니까 꼭 저희 행복청가에 오셔서 맛보시고 1kg에 10,000원씩 판매를 하니까요. 집에서 담그기 힘들잖아요. 그렇게 이렇게 많은 재료를 할 수가 없어요. 이 서리태 콩을 이렇게 해서 밥을 못 갈잖아요. 그러니까 저희는 이렇게 해주시니까 좀 쉽게 고객님들 편하시라고 제가 이렇게 김치도 담고 봉사를 하려고 이렇게 생각하고 있거든요. 저는 돈을 벌기 위해서 하는 거 아닙니다. 여러분께 봉사하려고 합니다. 감사합니다. 꼭 오셔서 맛보시고 사갖고 가세요. 그러면 기분이 좋아집니다. 감사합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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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감사합니다.